반갑습니다. 김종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춘천시의 동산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산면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동산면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. 그 다음에 군자리입니다. 군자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군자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. 다음은 봉명리입니다. 봉명리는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봉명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. 다음은 원창리입니다. 원창리는 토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원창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. 끝으로 조양리입니다. 조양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조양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춘천시의 동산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